오후에 정세균 국무총리께서 추경 관련 시정연설을 합니다. 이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해서 국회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사실 재난지원금에 대한 정치권의 합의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총선 과정에서 여야가 함께 국민 모두에게 가장 빨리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명확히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선거 때 한 약속을 실천해야 할 시간입니다. 최단 시간 안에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는 쉽고 빠른 지름길을 국회가 활짝 열어젖힙시다. 지난주 경기도 등 일부 지자체가 재난지원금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벌써부터 골목 상권에 활기가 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늦어도 사월 안에 추경안 처리를 마치고 오월 초에는 모든 국민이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서민경제에 소중한 마중물을 부어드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추경 편성에 대한 여야의 견해 차이는 크지 않다고 보입니다. 신규 예산 편성에 앞서 가능한 범위에서 최대한 세출 구조조정을 해야 한다는 점에서 정부와 여야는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속도라고 봅니다. 시시콜콜 불필요한 논쟁을 가급적 줄이고 최단 시간 안에 추경안 처리에 여야가 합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국회는 그래도 국난 때마다 힘을 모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여야는 초당적으로 협력하고 국회 단결했습니다. 국난 때는 여야를 초월하는 것이 우리 국회의 오랜 전통이었습니다. 코로나 전쟁 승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국회가 힘을 모을 때입니다. 신속한 추경 처리가 그 시작이 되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의 협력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